세탁기 액세서리 풀세팅 방법을 소개합니다. 높이 조절, 필터, 호스 설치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지금 바로 완벽 설치 방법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DEWEL 세탁기 받침대로 소음과 진동 걱정 없이 쾌적하게 높이 조절, 수평 조절 기능으로 완벽한 설치가 가능하며 튼튼한 내구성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파픽스 2세대 도어클립으로 세탁기 건조기 환기를 더욱 효과적으로 52% 놀라운 할인가로 18,900원에 만나보세요. 쾌적한 공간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대우 세탁기 나노 필터로 깨끗한 빨래를 먼지, 찌꺼기 걱정 없이 쾌적하게 세탁하세요. DWF-140FG 호환 9,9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탁기 호스 세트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국산 제품으로 삼성, LG, 대우 세탁기에 모두 호환됩니다. 냉수와 온수 호스 각각 5m씩 넉넉하게 구성되어 편리해요. 5% 할인된 가격으로 합리적인 쇼핑하세요. 1위입니다. LG, 대우 세탁기 호스. 간편한 원터치 급수로 더욱 편리하게 2M 길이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 액세서리 카테고리에서 지금